야곱의 축복이라고 저 야곱의 축복을 한번 불러볼게요. 할게요. 싱송 라이브.
너는 담장나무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팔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똑같이 소프라노 가면 되겠다. 우리 스타일이에요. 헤이! 좋다 좋아. 좋다 좋아. 오랜만에 나오네.
너는 담장나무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팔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살랑살랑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나무가 되어줘.
가스펠송이라 그러고 이것은 CCM이라고도 그러고 이제 찬양인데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찬양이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그런데 그렇긴 하지만은 그래도 정말 좋은 노래였죠. <laughs> 너무 은혜가 은혜 위에 grace of grace, 은혜 위에 은혜를 지금 우리가 누리고, 그리고 지금은 the best of best top에 정상에서 골 목표가 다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가 정리정돈이 되기 때문에 정리정돈을 예쁘게 곱게 아름답게 정답게 즐겁게 정겹게 정의라는 것은 정의란 무엇인가? 주는 것과 받는 것 주고받는 거죠. 가는 정 오는 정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나라 특별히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육신이 우리는 보이지만 영, holy day, the holy day, the holy day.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The holy day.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s, Mama.